네, 안녕하세요. 가을우주입니다. 오늘은 작년의 모습과 올해의 모습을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과연 1년 동안 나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인지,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면서 예전 영상들을 다시 찾아보았습니다. 작년에는 대회 준비를 위한 다이어트를 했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기 전 저는 최대한의 벌크업을 하고 있었고, 그때 최고 몸무게가 83kg입니다. 지금의 몸무게와 동일합니다. 작년 83kg와 올해 83kg를 한번 비교해보면 더 나아졌다고 생각드는 부분도 떠오르고, 동시에 아직 멀었다고 생각드는 점도 떠오릅니다. 제가 느끼기에 작년보다 뱃살이 덜 나오게 되면서 허리 둘레가 줄어들었고 근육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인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도 당연한 것이 작년의 벌크업은 아무리 악착같이 먹어도 83kg를 넘지 못했습니다. 그 이상 체중이 늘어나지 않는 것을 보았고, 치킨이나 피자 같은 것도 체중을 늘리기 위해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올해는 조금 달랐습니다. 작년보다 체중이 잘 올랐는데요. 60kg에서 벌크업을 시작하여 83kg를 넘어서 90kg까지 체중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3월부터 4개월간 7kg 정도를 감량하여 83kg가 되었는데요. 4개월간 클린한 식단을 유지하면서 체중을 서서히 빼려는 노력 덕분에 근육의 사이즈는 최대한 유지하면서 불필요한 지방은 빠져 허리가 얇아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지금 83kg의 근육 선명도는 작년에 몇 킬로에서 나왔을지 궁금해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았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작년 76kg의 몸이 지금과 비슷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혈관도 미세하게 보였었고 복근의 전체 형태도 보이던 시기였습니다. 이 이후 저는 대회 준비를 위해 본격적으로 다이어트를 들어갔었는데요. 저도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다이어트를 들어가려고 합니다. 일주일에 1kg 감량을 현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 몸무게인 71kg까지 3개월간 달려볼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잘 빼지 못하면 작년처럼 60kg의 대회에 나가는 아쉬운 몸을 만들 수도 있기에 최대한 근육 사이즈를 유지하면서 체중 감량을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운동은 4분할로 완전 굳혀졌습니다. 다음에는 저의 4분할 운동 루틴 영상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식단은 고구마를 빼기로 하였습니다. 오직 밥, 닭가슴살, 김치, 소금, 야채를 5개씩 먹으면서 목표 몸무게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혼자가 아니라 같이 운동하는 구독자님들이 있다는 생각에 힘을 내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저도 더 재미있는 영상 많이 만들어서 구독자님들의 일상 속에 작은 즐거움이 되겠습니다. 부상 조심하시고 항상 같이 득근입니다. 감사합니다.